지난 시간부터 엘리후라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했는데 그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엘리후는 그들의 대화에 참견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제삼자의 입장인데다 그들보다 나이가 어렸으므로 예의를 지키느라 꾹 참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답답함을 견디지 못하고 입을 열었습니다. 본인은 이렇게 하는 것이 의와 선인 줄로 확신했기 때문에 그 태도가 너무나 당당한데 과연 하나님께서 그를 보실 때도 의롭고 선하다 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어둠 속에서 등불을 비추시는 것처럼 사람들의 숨겨진 마음을 살피십니다. 그러므로 엘리후를 통해 자신의 깊은 내면에 있는 악의 모양들까지 발견하고 벗어버리심으로 온전한 빛의 자녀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욥기 삼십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그가 내게 말을 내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말처럼 그에게 대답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로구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했다 했는데 이는 엘리후가 감히 자기들을 나무라고 욥을 향해 항의하는 모습을 보고 할 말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엘리후는 세 친구들이 자기에게 자네가 욥에게 말 좀 해보게나 라고 채근해 주길 바랬습니다. 욥기 삼십이 장 십육 절에 그들이 말이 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했는데 이는 바로 직전에 나도 당신들의 말처럼 그에게 대답지 아니하리라 했던 말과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아무 말도 않겠다 해놓고 이내 말을 바꾸어 내가 어찌 더 기다리겠느냐 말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엘리후의 급한 성격을 드러내는 것이지요. 사람 간의 신뢰를 얻으려면 반드시 자기가 한 말이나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사이에도 신뢰가 중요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간사함이나 변개함이 없는 진실한 마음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실한 사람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마다 온전히 응답을 받는 것이고요. 자, 엘리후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다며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욥기 삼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나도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향을 보이리니 내게 말이 가득하고 내 심령이 나를 강박함이니라 합니다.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내 의향을 보인다는 것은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소신껏 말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적인 생각으로 말하는 것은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여전히 육인 것이며 문제 해결에 아무런 도움이 될 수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범사에 무엇을 계획하든지 무엇을 말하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이것이 진리일까 아닐까를 생각하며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만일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이 상황에서 주님이라면 어떻게 말씀하실까? 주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셨을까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진리가 아니면, 꼭 필요한 말이 아니면 굳이 할 필요가 없지요. 세상 사람들은 아이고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답답해서 어떻게 삽니까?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악이 없고 자기 의를 깨트려버린 사람은 답답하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해도 좋은 것 생각하고 천국 소망하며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와 의를 아름답게 이룰까 하는 마음이니 답답할 리가 없습니다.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을 못할 때 견딜 수 없어 하는 것은 자기 감정과 본능에서 나오는 육적인 작용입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꼭 필요한 말씀 외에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하실 때도 영적인 말씀 외에는 안 하셨는데, 그럼 이때 예수님께서 답답하셨을까요? 외로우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리 자체이시니 항상 기쁘셨고 천국 소망 가운데 충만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거짓 증거를 말할 때 대제사장이 예수님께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뇨? 라고 예수님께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일일이 변명하지 않으셨으며 내가 그리스도라 라고 말하고 싶어서 강박감에 시달리지도 않으셨습니다. 다만 내가 말하였느니라 라고 간단히 깨우쳐 주셨을 뿐이지요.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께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고 물을 때도 예수님께서는 내 말이 옳도다라고 간단 명료하게 답하셨습니다. 이처럼 진리가 마음에 가득 차 있으면 사람들과 대화할 때 강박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지혜가 와서 상대를 사로잡는 말로 이끌어갑니다. 굳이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명백한 진리의 말씀으로 상대를 깨우쳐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엘리후가 그동안 얼마나 답답하고 괴로웠는지를 나타내는 표현이 나옵니다. 욥기 삼십이 장 십구 절에 보라, 내 가슴은 봉한 포도주 같고 새 가죽 부대가 터지게 됨 같구나 했지요.
좋은 품질의 포도주는 오래된 것일수록 숙성 과정이 길기 때문에 가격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본문의 봉한 포도주란 아끼는 것이요 귀한 것임을 나타냅니다. 포도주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귀한 포도주가 잘 발효되기를 기다릴 것입니다. 굳게 봉해진 포도주를 볼 때마다 그 마개를 열어 먹어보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엘리후도 속히 입을 열어 말하고 싶어서 근질근질한 상태를 봉한 포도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또 새 가죽 부대가 터지게 된 것과 같다고 했는데 이는 무슨 의미일까요? 새 포도주를 가죽 부대에 넣으면 포도주가 발효되면서 가스가 생겨납니다. 이 가스로 인해 부대는 부풀어 오르고 계속 팽창하게 되지요. 낡은 가죽 부대는 발효가스로 인해 늘어나는 팽창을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리지만 새 가죽 부대는 잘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후는 자신의 심정을 새 가죽 부대가 터질 정도로 팽창되어 있는 상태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새 가죽 부대는 찢어지기가 쉽지 않은 것인데도 이것이 터질 정도라 했으니 이는 말하고 싶어 견딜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엘리후가 터질 듯이 가슴이 뜨거운 것은 어떻게 하면 욥을 꺾어버릴 수 있을까 하는 마음 때문이지요. 엘리후는 그동안 얼마나 말을 참고 있었는지 욥기 삼십이 장 이십 절에 내가 말을 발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합니다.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하고 참으면 집에 가서 끙끙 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이 말을 꼭 했어야 하는데 하면서 밤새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다가 잠을 못 이루는 경우도 있지요. 이 얼마나 악한 마음인지 알아야 합니다. 어떤 경우는요, 윗사람에게 대들며 큰 소리 친 후에 아, 시원하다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또한 너무나 큰 악이지요. 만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이러한 악을 행했다면 시원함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탄식으로 인해 괴로워서 못 견딜 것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마음이 평안함을 얻고 시원해질까요? 상대를 찾아가서 진심으로 용서를 빌고 하나님 앞에도 통회자복을 하고 나면 마치 무더운 여름에 찬바람이 지나가는 것처럼 시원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어지는 본문의 욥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아첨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자가 속히 나를 취하시리로다 말합니다.
본문에서 엘리후가 사람의 낯을 보지 않는다는 것은 누구를 편들거나 눈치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굉장히 의협심이 담긴 말인 것 같지만 사람의 마음을 살피지 않고 거침없이 말하겠다는 이 자세를 과연 선하고 의롭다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사람들만 모이면 평화라는 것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한치의 양보도 없이 서로 자기만 옳다고 주장할 것이니 다툼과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지요. 또 엘리후는 자기는 아첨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 했는데 우리는 무엇이 아첨인지 잘 이해해야 합니다. 아첨이란 남에게 잘 보이거나 환심을 사기 위해 알랑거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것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행동이죠. 진실치 못한 행동입니다. 또 흔히 아첨과 어, 지금 아첨하는 그런 성질과 비슷하게 고자질이라는 것도 우리가 그런 의미로 생각해 보고 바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고자질은 남의 잘못이나 비밀을 일러 바치는 행동입니다. 이는 다른 사람을 해치거나 나쁜 상황에 빠뜨리기 위해 의도적으로 하는 행동이지요. 그런데 알리는 목적이 상대의 잘못된 길을 바로잡기 위함이라면 이는 고자질이라 하는 것이 아니라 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상대에게 욕을 먹고 미움을 받을까봐 허물을 감싸주고 감추어 준다면 이것은 바로 아첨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상대의 불의를 다른 사람에게 알림으로써 상대가 비난과 손가락질을 받도록 유도한다면 이것이 바로 고자질이요 이간질이며 큰 악인 것이지요. 이제 삼십삼 장에서는 엘리후가 어떤 말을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욥기 삼십삼 장 일 절에 그런즉 욥이여 내 말을 들으며 나의 모든 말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노라 합니다. 엘리후는 그동안 나이가 많은 욥과 친구들의 대화 속에 감히 끼어들지 못했는데 드디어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말을 들어야 할 당사자인 욥은 그동안 친구들과 논쟁을 계속해온 상태였기에 몹시 지쳐 있었습니다. 엘리후 편에서는 욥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자기 말을 들어주어야 했기에 욥이여 내 말 좀 귀담아 들어주십시오 하면서 주위를 환기시키고 있는 장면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실하다면 서로 대화할 때 많은 말이 필요치 않고 몇 마디 말로 끝낼 수 있는 경우도 얼마든지 많습니다. 사람들이 대화 중에 불필요하게 말이 길어지거나 동문서답을 하는 것은 진실하지 못한 까닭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내용이 정확하면서도 핵심을 간추려서 기도한다면 짧은 시간에도 많은 양의 기도를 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지쳐있는 욥을 자기에게로 집중하게 만든 후에 욥기 삼십삼 장 이 절에 내가 입을 여니 내 혀가 입에서 동하는구나 말합니다. 엘리후는 욥과 친구들의 변론을 들으면서 그 나름대로 정립된 말, 생각해 놓고 준비해 둔 말이 많이 쌓여 있었기에 입을 여니 혀가 동한다. 즉 혀가 입에서 그냥 뭐 춤춘다. 뭐 이렇게 저절로 막 말이 나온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만큼 할 말이 많다는 것이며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마음이 흥분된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러한 엘리후의 행동을 진리로 분별해 보면 세 가지 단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째, 모든 것을 성급하게 판단하는 점이고, 둘째, 절제하지 못하는 점이며, 셋째, 자기의 말을 다 해야만 옳다고 생각하는 점입니다. 가루는 칠수록 고와지고 말은 할수록 거칠어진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가루를 체에 칠수록 고와지지만 말은 할수록 점점 거칠어져서 마침내 다툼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말을 아끼라는 뜻이지요. 사랑과 덕이 있는 사람들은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도 무게가 있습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에는 가지 않고 내가 옳아도 상대가 깨우치지 못할 것 같으면 말을 절제하며 무익한 변론을 피합니다. 이런 사람은 은혜로운 말과 행함으로 덕을 끼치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화평을 이루게 되지요. 그러므로 성도님들은 항상 자신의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심으로 말 한마디 한마디를 진리 안에서 신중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모든 행실에서 그리스도의 빛과 향기를 바람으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어둠이 물러가고 화해와 용서의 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